오늘은 해수의 운동과 순환에서 바로 에크만 수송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크만 수송하니까 굉장히 겁이 나죠. 이게 무슨 말일까? 엄청 겁이 날 것 같은데 이거는 겁을 낼 필요가 하나도 없어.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갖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에크만 수송은 별게 아니고요. 어떤 물체의 움직임이 이렇게 있다. 근데 물체의 움직임이 있을 때 여러분들 오른쪽 직각 방향으로 북반구에서는 무슨 힘이 작용했어? 전향력이 작용했었죠. 그죠? 그랬을 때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어요? 그렇습니다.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어? 그래, 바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야. 그렇지. 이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그냥 설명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계속 가볼게요. 자, 이 에크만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 이 에크만이라는 아저씨가 이 바다에 나가서, 배를 타고 쭉 이제 항해를 하고 있는데 바람이 이렇게 불더라는 거예요. 이게 선생님이 3D로 바다를 이렇게 그리면 이 바다에 항해를 타고 이렇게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바람이 분명히 어떻게 불었어? 바람이 분명히 이 방향으로 바람이 불더라는 거야. 바람이 분명히 일로 불었어. 바람이 쫙 이렇게 불으면 당연히 배가 어떻게 가야 돼? 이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 누가 봐도, 그지? 바람이 이렇게 불면 배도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상하게 배가 어떻게 가더라는 거야? 이렇게 가더라는 거야. 자, 이렇게가 뭐냐면 바로 여기에 45도 정도 바람이 부는 방향에 45도 정도 이렇게 비껴서 배가 가더라는 거야. 너무나 신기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하면서 이 사람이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얘는 솔직히 무엇 때문에 그래? 우리 선생님이 처음 시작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 무슨 힘을 받죠? 그래, 전향력을 받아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분이 나중에 이걸 알게 됩니다만, 실제 전향력을 발견한 사람은 코리올리라는 사람이고, 어쨌든 이걸 나중에 알게 되지만 실제로는 전향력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런데 계속 한번 볼게요. 자, 이 밑에 다시 얘기하면 지워서 다시 보면 이게 자꾸 또 지워지네. 한 번에 지워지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지울게요. 밑에 그림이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자, 여기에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 자, 근데 표면은 어떻게 돼? 바람이 부는 방향에 표면은 이렇게 해서 아하, 전향력이 작용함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해수가 이동하게 된다는 얘기를 했죠. 그죠? 그럼 이거보다 좀 더 아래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
자, 이거보다 좀 더 아래에 있는 물은 당연히 해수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니? 해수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해수 방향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 밑에 있는 물도 움직이려고 하겠죠. 근데 이 밑에 있는 물은 이 해수보다, 위에 있는 해수보다는 적게 움직이겠지. 왜냐하면 바람의 마찰이 여기에 가장 크고 이 밑으로는 또 이 위에 있는 해수의 이동 때문에 얘가 이동하는 거지. 그러니까 속도는 어때? 좀 더 줄어들 거야. 그런데 이 녀석도 무엇을 받아? 오른쪽 직각에 바로 전향력을 받겠죠. 그럼 요것과 요것의 합력으로 바로 해수가 이동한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요 이동하는 녀석의 밑에 성분도 어때? 당연히 요 이동하는 녀석과 같은 것으로 이동하게 될 텐데 그거보다는 작게 이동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에 또 직각 방향으로 어떻게 돼? 전향력이 작용하게 되겠지, 그지? 이 전향력은 당연히 속도가 느려졌으니까 전향력도 작아지니까 요거의 합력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해수가 움직이겠죠. 자, 같은 방식으로 요거보다 더 밑에는 어떻게 돼? 같은 방향이지만 좀 더 작게 가. 그러니까 또 여기에 전향력을 받게 되지. 또 요거의 합력 방향으로 해수가 이렇게 가겠죠. 자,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해수가 휘어지다가 결국에는 바람의 방향하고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데까지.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수의 흐름이 계속 진행하다가 완전히 이것과 바람의 방향과 반대인 방향까지 가는 지점까지, 여기까지가 바로 여러분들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제로가 되는 시점까지, 그죠? 우리는 여기를 보통 마찰 심도다, 마찰 심도다, 마찰 수심이다 이렇게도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이걸 발견한 아저씨가 에크만이라는 아저씨고요. 이 에크만이라는 아저씨를 기려서 이렇게 움직이는 전체를 우리는 에크만 아저씨의 움직이는 어떤 해수의 수송 방법에 대해서 에크만 수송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에크만 수송 아저씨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면 표면에서는 몇 도로 바람과 몇 도? 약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하지만 이 마찰 수심까지, 마찰 저항심도까지 다 표면하잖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이렇게 돼. 바람이 부는 방향과 오른쪽 직각 방향으로 평균적으로 이 저항 심도까지 가면 이 전체의 물의 움직임의 방향이 어떻게? 이렇게 평균 90도 방향으로 움직인다.
자, 다시 정리하면 검은색으로 다시 표현할게요. 자, 바람이 이렇게 붑니다. 자, 이렇게 불면은 해수는 표면에서는 45도로 움직이지만 실제로 얘가 바람이 부는 방향이 어느 쪽으로? 그래, 오른쪽 직각의 90도 방향으로 전체 마찰 심도까지 평균하면 움직이는 방향은 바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우린 이것을 에크만 수송이라고 불러줍니다. 아시겠죠? 표면에서는 45도로 움직이지만 마찰 심도까지 다 포함한 평균값은 90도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전향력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크만 수송 이해되셨죠? 이게 전체 해수의 흐름입니다. 자, 다음 장으로 볼게요. 자, 이번에는 지형류라고 하는 것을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지형류라는 개념이 뭐냐면 지형류는 해류의 종류의 하나인데 이 지형류가 부르는 원리는 흐르는 원리는 지형류는 바로 수압경도력과 그 다음에 전향력이 균형을 이뤘을 때 나타나는 해류를 우리는 지형류라고 합니다. 다시 수압경도력과 전향력이 균형을 나타냈을 때, 평형을 이뤘을 때 나타나는 해류를 지형류라고 합니다. 자, 이게 되게 어지러운 말 같은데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잠깐 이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눈에 잘 들어오나요? 자, 우리 그때 배웠었죠. 자, 여기가 수압이 어때? 여기가 수압이 높아요. 그럼 이쪽이 수압이 낮아요. 자, 그러면 당연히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뭐가 작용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수압 경도력. 뭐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 수평 수압 경도력이 여기서 작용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수압 경도력이 작용하면 여러분들 기억하겠지만 어떻게 됩니까? 아하, 바로 얘가 이쪽으로 흘러가야 될 때, 이 수압 경도력이 이쪽으로 당연히 흘러가야 될 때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거의 90도 방향으로 뭐가 작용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전향력이라는 게 작용해요. 그래서 물은 이렇게 휘어져서 갈 것 같죠. 그죠? 휘어져서 가겠지, 그지? 자, 이렇게 휘어져 가는 물이 또 다시 뭘 받아? 얘가 멈추지 않고 계속 가게 되면 다시 어떻게 됩니까? 얘가 가다가 계속 어떻게 돼? 이것도 또 전향력을 받아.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전향력을 또 받으면 물이 또 이렇게 휩니다. 요거의 합력으로 또 휘어. 그러니 또 이 가던 물이 또 전향력을 받아. 그럼 이렇게 받겠죠, 그죠? 그럼 또 물이 어떻게 돼? 물이 또 이런 식으로 휘겠죠, 그죠? 이 가던 물이 또 전향력을 받아. 자, 이렇게 전향력은 그 어느 한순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수압경도력이 작용해서 여기가 수압경도력이 이쪽으로 작용을 하는 모양이네. 자, 그러니까 맨 처음 수압경도력이 작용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다는 거야. 물이 이렇게 자, 수압 경도력이 처음 작용했어. 근데 여기에 무엇이 받아서? 그렇죠. 바로 전향력이 작용을 해서 이렇게 해수가 움직일 거라는 거야. 자, 그러면서 계속 가다가 전향력이 계속 작용을 하게 될 거예요. 계속 작용을 하게 되니까 선생님이 아까 그림을 그렸던 거를 다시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자, 수압경도력이, 자, 이 그림을 좀 더 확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수압경도력이 이렇게 작용해서 이렇게 물이 흘러가야 되는데 전향력이 계속 작용해. 그죠? 전향력이 이렇게 작용해서 얘가 일로 가. 일로 가던 게 다시 전향력이 작용해서 일로 가. 그죠? 그렇습니까? 그러니 또 이렇게 가려고 하던 게 전향력이 작용해서 또 이쪽으로 가. 그럼 전향력이라는 녀석은 계속 처음에는 이렇게 작용하지만 점점점 얘를 틀면서 어떻게 돼? 전향력이 결국엔 수압경도력과 전향력이 전혀 반대인 경우, 이 반대인 경우까지 가면서, 자, 그 반대인 경우까지 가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둘의 크기가 같아지는 지점까지 가면서 이 해류가, 실제로는 이 해류가 이렇게까지 진행하게 만드는, 그러면 이 둘의 힘이 평형이 되니까 어느 쪽으로 쏠리지 않고 요거와 균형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해류가. 바로 이렇게 흐르는 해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바로 지형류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자, 지형류의 발생 과정은 결국에는 시작은 수압 경도력이 시작이 돼서 힘이 점점 받을수록 가속도가 점점 진행이 되고요. 그 가속도가, 속도가 붙으면서 전향력이 점점 세지고 그 전향력이 얘를 계속 틀어주다가 결국에는 수압 경도력과 서로 평형을 이루는 시점까지 가면서 이렇게 진행하게 된다는 거야. 자, 그 그림을 좀 더 간단하게 보면 어떻게 됩니까? 수압 경도력이 이쪽으로 작용할 때 전향력은 수압 경도력과 같은 힘으로 반대로 작용하고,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처음에 흘러가려는, 수압 경도력 쪽으로 처음에 흘러가려는 지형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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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 그렇죠. 둘이 평형을 이루는 바로 이 시점에 바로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 즉, 여러분들 더 쉽게 기억하려면 어떻게 기억하면 돼요? 지형류가 흐르는 방향은 어떻게 기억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수압 경도력이 흘러가잖아요. 여러분들 바로 전향력이라는 힘이 점점 이쪽으로 가지, 그지? 이쪽으로 가면서 전향력이 완전히 여기로 꺾이니까 결국에는 지형류는 어디로 흐르게 되는 겁니까? 마치 초기에 전향력이 미치는 곳으로 이렇게 수렴하게 된다. 이게 바로 지형류가 흐르는 방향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볼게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자, 여러분들 이 그림 잘 보시면 어떻게 돼? 보이죠? 처음에 수압이 높아. 여기가 수압이 높죠? 여기가 고수압이야. 여기가 저수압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에서 수압 경도력이 생기죠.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물은 이렇게 흘러가려고 할 거야. 그러다가 뭘 받아? 그러다가 전향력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계속 꺾이는 거죠. 꺾이다가 전향력이 어떻게? 수압 경도력과 평형을 이루면서 지형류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 이 선분에 여기가 고고 저지. 여러분 찾을 때 어떻게 하는데? 아하, 무조건 이게 수압 경도력이죠? 그 해수는 일로 흘러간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방향으로 뭐가 작용할 테니? 바로 전향력이 작용할 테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걸 좀 물리적으로 우리가 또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자, 물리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자, 여러분들 여기 식이 보이죠? 그죠? 자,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서로 같을 때 지형류가 발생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우리 수압 경도력 어떻게 표현했었어? 수압 경도력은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수압 경도력 어떻게 표현했어? A는 로우분의 1 곱하기 거리에 반비례하고 바로 수압 차이에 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죠? 이것이 무엇이다? 전향력과 같다. 자, 전향력은 어떻게 됐습니까? 2mv인데 m을 뺐으니까 2v 오메가 사인 위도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죠? 자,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해줘 볼게. 자, 어떻게 정리할까? 무엇으로? 그래, 바로 유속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 무엇으로 정리를 해줄까? V의 값으로 정리를 한번 해줘 보도록 하죠. V의 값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V의 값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해보면 다시 이렇게 되겠죠? V는 되게 복잡한 식이 나오겠지만 그냥 해볼게. 2 오메가 분의, 좀 쉽게 선생님, 2 오메가 분의, 그렇죠? 아, 선생님 갑자기 공부하기 싫어져요. 그죠? 넘어가. V만 넣고 다 넘어가. 2 오메가 분의 1 곱하기 밀도분의 1 이렇게 하나씩 해볼게. 하나 또 한번 해볼까? 사인 파이 위도죠 이거 분의 1 한 다음에 어떻게 돼 있어? 이걸 이렇게 지우고 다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coughs> 사인 위도분의 1 곱하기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 자, 그러면 요거 다 묶어서 뭐라고 봐도 돼. 좀 식이 되게 복잡하게 보이는 것 뿐이에요. 이게 바로, 이게 뭐였어? 그렇죠? 이게 수압 경도력이죠. 이게 수압 경도력이죠. 그렇지? 자, 그러면 이 유속은, 자, 지형류의 유속이라고 하는 건 우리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어? 지형류의 유속은 어떻게 해야 빨라질 것이냐? 어떻게 해야 빨라질 것이냐? 자, 한번 해볼까? 수압 경도력이 어떨수록 빨라지겠어? 커지겠죠. 그죠? 수압 경도력이 클수록 유속은 빨라져. 자, 수압 경도력은 어떨 때 커지지? 그래, 둘의 델타 P 값이 커질 때 빨라지고요. 거리가 짧을 때 또 빨라지겠지, 그지? 이건 이미 수학경도력 때 얘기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위도가 어떨 때 얘들아? 이 위도의 값이, 여러분 이게 위도잖아? 고위도일수록 어떻게 돼? 아하, 고위도면 이 값이 커지죠. 사인 값이 커지니까 유속은 점점 느려지는 거야. 아하, 그러면 고위도가 아니라 무슨 위도여야 되겠어? 저위도일수록 바로 유속이 빨라진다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동일한 수압 경도력이라 하더라도 고위도보다는 저위도에서 유속이 더 빠를 수 있다는 겁니다. 지형류의 유속이. 자, 이 식의 의미 이해되셨죠? 자, 살짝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수온의 연직 분포와 지형류 관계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리 전 시간에 아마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얘기했을 거야. 수온이 높으면 약간 해수면의 부피가 팽창한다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잘 볼까? 이쪽이 보니까, 여러분들 이쪽 보니까 수온이 어때요? 어허, 여기는 25도쯤 돼. 근데 같은 깊이에서 이쪽은 어때? 15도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수온이 어때? 수온이 여기는 높고 여기는 수온이 낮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약간 팽창돼요. 그래서 이런 해수면의 높이가 더 높은 모양을 볼 수 있죠. 그에 반해서 이쪽은 어떻게 됩니까? 해수면이 그래 이렇게 낮게 됩니다. 그럼 해수면의 높이 차이에 의해서 이쪽 아래가 더 수압이 세는 고수압이 되고 여기는 저수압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 수압 경도력이 어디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수압 경도력은 이쪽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수압 경도력이 이쪽으로 작용한다. 그죠? 하지만 전향력은 어느 쪽으로 작용합니까? 전향력은 바로 이쪽으로 작용한다. 그러니 결국에는 우리 해수는 바로 지형류가 어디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래, 바로 이쪽으로. 너희들이 볼 때 화면의 안쪽으로 작용하게 되는 거죠. 다시 지금 여기가 서쪽이고 여기가 동쪽이라고 돼 있으니까 어느 쪽으로 가겠어? 네, 북쪽으로 작용하게 되는 거죠. 예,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때는 이렇게 표시하거든. 이게 화살의 뒷꽁무니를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표시하면 화살이 나한테 오는 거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화살이 바깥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북쪽으로. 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좀 만만치 않은 지형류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지형류는 결국에는 수압경도력과 전향력의 평형을 이루는 그런 원리다. 지형류의 유속을 결정하는 것은 저위도일수록 빠르고 수압경도력이 클수록 빠르다. 이 내용이 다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 지형류가 우리 배웠던 바로 에크만 수송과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